네, 오늘 저희 외할머니랑 부모님 그리고 뭐 이모, 삼촌, 친척들이 다낭 여행에 오시게 됐어요. 특히 저희 할머니가 이제 요번이 인생 처음 해외여행이라서 <laughs> 많이 기대를 하고 오실 것 같은데 편하고 즐겁게 노시다 가실 수 있도록 좋은 여행을 만들어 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여기가 가족들이 3박 4일 동안 지낼 풀빌라인데요.
Lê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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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uống nhẹ xuống.
네, 오션 이스테이트라고 제가 봤을 땐 다낭에서는 가장 컨디션이 좋은 풀빌라 같아요. 네, 규모가 엄청 크죠. 여기 복층으로 되어 있는데 2층에 방 3개, 1층에 방 하나입니다. 네, 1층 방은 할머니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시기 힘드니까 할머니 쓰시라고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Nước á hả?
Nước 줄게. 아, 위에 올라갔다 올래? 위에 가보자.
Thì đây đẹp hơn á.
Mẹ giúp con.
Giúp con hả? Giúp con cái gì? À, cái này có Suyon nè. Ở tầng 1 không có. Cái này là có Suyon nè.
<laughs>
Suyon bơi không?
Dạ.
Ngồi đây, ngồi đây bơi. Ngồi đây. Mang dép vô, mang dép vô, mang dép, dép mang vào. Bơi đi, ngồi đây nào bơi đi. Wow, đó, bơi luôn. Bơi không?
Dạ có.
Dạ bơi à, em này nói buồn mũi thì dữ.
자, 세나 수영장 있다. 내일 여기서 수영하자. 알지?
Ôi nhưng mà xuống quá nhờ. Cao quá. Đi đi ra đây con.
아, 여기 근데 여긴 계단 있어서 괜찮아.
Ở đây đẹp hơn Furama này.
Mẹ có đi bơi.
<laughs>
Giờ không đi bơi, giờ xuống này.
<laughs> 아빠! <laughs> 할머니! 엄마! <laughs> 저리로 오세요.
그거 봐봐. 눈 붙여놓은 거 같잖아.
<laughs>
눈썹도 이렇게 이쁘고.
못 산다니까.
노래.
이야.
노래하잖아.
못 살겠다.
저것 좀 봐봐.
그래도 오토바이.
아니, 트엉하고 나랑 바날 처음 가봐. 어, 소연이도 처음 가고.
수연아, 그 장난감 안 비싸? 그거 안 비싼 거요?
안 비싸.
저기 다 머리 끈 묶고 끼냐.
여기 오토바이 고치는 데거든. 봐봐.
어디가? 식당이요.
식당이요?
어, 식당이야, 식당.
아니, 오토바이가 이렇게 많아서 오토바이 고치는.
지금 점심 먹으러 온 거예요. 점심 먹으러.
점심 먹으러 온 거야?
<laughs>
우와.
팁을 그것도 의무가 아니고.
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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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폭포다. 폭포. 폭포다, 폭포, 폭포, 폭포.
하나도 안 무서워?
야.
너 할머니들이 더 난리를 치고 난리.
귀가 아파갖고.
여기가 프랑스 마을이야, 프랑스 마을. 어. 다 여기 서보세요. 사진 한번 찍자 우리.
역시 여자들은 꽃을 좋아해.
꽃밭이네.
네, 여기 정원이에요, 정원.
저꽃 좀 봐라. 어. 저 아줌마도 되게 웃긴다. 여학생 같아. <laughs> 여기 학생들인 줄 알았어.
어? 찍어줘? <laughs>
엄청나. 소연이는 이 뒤통수가 통 나와서 이쁘네. 머리를 저렇게 쪘네.
엄마 닮았죠, 그러니까. <laughs>
작품이 잘 만들어졌어. 눈도 이쁘고. 가자. 니네 무서울 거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시원하다, 시원해. 응, 어우 시원해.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나이.
여기 빠이빠이. 바다에 빠이빠이. 구경한 동네.
할머니 좀 한번 껴볼까?
응.
아니요.
응?
어디다 껴?
응, 거기 <laughs> 들어가야. 아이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멋있어.
엄청 이쁘네.
이쁘네.
소희 많이 컸지?
예, 나 다 컸어.
어.
그때 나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얼마나 힘들었어. 이 정도만 키워도.
많이 드세요. 어.
욕을 하는지 좋은 얘기 하는지 알아?
너무 이쁘게 잘랐지? 망고, 파인애플, 짠짜이, 용과.
그러니까. 과일도 시킨 거야?
어? 아니 서비스를 지금 주신 거잖아.
서비스로 내가 팁 줬잖아.
어.
이렇게 많이나 갖고 왔어?
어. <laughs>
사장님이 서비스라고.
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팁 준 거지.
사장님이 신경 써주신 거야.
응. 어휴.
매운 거 놔둬야 돼.
<laughs>
그것도 맛있는 거예요.
Tha đi, tha mày lấy cái khăn lau tay.
근데 그거 껍데기 드시는 게 아니야. 안에 거만 드시는 거예요.
이거 몸에 좋아. 아까 얘기했던 게 용과예요, 용과.
응, 응.
용과 많이 드세요.
이것도 하나 들어보시고 이거.
아이고, 푸짐하게도 갖고 왔다, 그치?
그치?
얘는 뭐예요, 얘?
이거는 passion fruits라고 상큼한 거 있어.
응.
천천히 먹어, 천천히. 네. 소연아, 맛있어?
너무 웃겨.